아이고. 엄마야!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오! 오늘은 바이크 동호회 송년회를 하는 날이기 때문에 Get Ready With Me를 찍을 것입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시즌이니까 우리 연말 파티 글리터 글리터 반짝반짝 그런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건데요. daily 메이크업에서 약간 glitter랑 holiday스러운 반짝이를 어디에 추가하면 예쁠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뭐 크리스마스 때 참고를 조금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을 하도록 하지! 얄루! 지금 낀 렌즈는 이거 글로리 오렌즈의 Glory Visual Insight of Beauty 은색 gray 색상입니다. 이 홍채라 그러나요? 그래픽 이 실 한 올 한 올처럼 이 한 줄 한 줄이 반짝반짝이는 약간 은빛, 약간 금빛 이렇게 반짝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컨셉에 맞춰서 약간 껴봤는데 그 자세히 보시면 그래픽들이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하거든요. 자, 지금 제가 렌즈를 꼈으니까 이제 이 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이거는 멀티밸류 크림이라고 이름이 주띠끄예요. 주띠끄. 요것이 이제 조윤주님이라고 쇼호스트 분들 중에 굉장히 top class, 굉장히 유명하신 분께서 직접 만드신 크림이라고 합니다. 좀 가격대가 있는 것 같던데 되게 좋은 게 굉장히 고보습이더라고요. 이게 요새 써보고 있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 편하고 좋고 그냥 로션이에요. 약간 코코넛 오일 냄새가 나요. 저는 코코넛을 정말 좋아하지 않지만 기초의 냄새를 그렇게 구애받지 않는 사람이고 이렇게 왜 고양이 털이 응? 아닌데? 이거 트롤리 아무튼 요거를 여러 군데에서 <laughs> 정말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네, 이거 되게 좋은 크림이에요. 진짜예요. 네, 요거를 엄청 많아. <laughs> 어떡하지? 뭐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님이 드셨잖아요.
비타민C? 얼굴 빨개졌니? <laughs> 네, 요 제품이 진짜 좋더라고. 어떻게 써야 하냐라고 물어봤더니 한 번 layering하고 두 번 layering하고 세 번 layering하면 더 보습이나 진정, 영양이 엄청 풍부하게 잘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밀리지도 않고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요새 영상이 조만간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아무튼 바로바로 저는 컨실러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블린 뉴욕의 Fit Me 컨실러 sand 타입. 그냥 올리브영인가? 쓰니가 올리브영이었던 것 같은데 되게 컨실러 안 챙겨와가지고 서둘러서 발라야 했었던 날이었어요. 그냥 아무거나 들어가고 그냥 툭 집어서 샀는데 괜찮더라고. 필요한데 먼저 똑똑똑 가려줍니다. 오늘도 두꺼운 화장이 예상되는 꽁지의 피부. 손으로 이렇게 뚱땅뚱땅 적당히 꾸덕하면서 밀착도 괜찮아서 다른 분들도 되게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냥 우연히 컨실러가 없어서 바깥에서 집어 샀던 건데 잘 고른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잘 쓰고 있어요. 여기 요새 또 밤샘 작업을 겁나게 하느라고 잔뜩 일어난 앞티들을 이렇게 차분히 가라앉혀주면 들어가! 들어가! 있을 곳이 아니야. 네가 여기 있을 곳 아니야. 하면서 저는 지금 웃고 있나요? 울고 있나요? 지금 찍는 때가 JTBC 워너비 그 촬영을 잔뜩 하고 있을 때라서 이게 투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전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뭐 이때쯤엔 나왔겠지 싶거든요. 근데 뭐 제가 울고 있나요? 웃고 있나요? 되게 궁금하네요. 와, 꽁지님 되게 측은하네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아, 나 떨어져 있지 참 이러면 되고 승승장구하세요 이러면은 붙어서 다음 미션을 하고 있는 거겠죠. 그럼 전 그땐 또 죽어나고 있겠죠. 자, 이렇게 한 요 정도만 가려줘도 충분합니다. 왜냐? 저는 오늘 Estee Lauder Double Wear 파운데이션을 쓸 거기 때문이죠. Estee Lauder Double Wear 파운데이션 쿨 바닐라. 요거 왜 돌아왔느냐? 너무 기름져. 난리 났어. 바깥에 나가면 추워서 건조하고 안에 들어오면 더워서 건조하고 히터 엄청 트셔가지고 또 막 네? 스튜디오 같은 데 가면은 진짜 엄청나거든요. JTBC 방송국 가서 절실하게 느꼈어. 그 랑콤 좋다고 엄청 얘기를 했잖아요. 랑콤 겁나 좋아서 막 그 자주 쓴다. 아, 소용없어. 기름이 겁나게 나와가지고 다 얼굴에 기름이 그냥 엄청 묻어나오는 거예요. 영상 보셨으면 알걸? 그래서 더블웨어로 돌아왔습니다. 화장이 굉장히 빨리 완성되어 있죠? Get ready with me 이런 맛이 있는 거죠, 여러분. 제가 여름에 신명나게 했던 메이크업이 그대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 시간만 지나면 기름이 다시 이빠이 올라오기 때문에 뭐 건강한 피부 표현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은 봄. 제가 얼마 전에 로라 메르시에 하이라이터를 선물을 받았어요. 이거 중국에서 온 캐리가 선물로 줬는데 로라 메르시에 그 뭐야 사은품이더라고 이게? 자, 요거를 손가락에 그냥 적당히 덜어가지고 많이 말고 코랑 코 앞부분 조금이랑 이게 앞부분에 사르륵 사르륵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짝이 효과를 내야 할 곳에 미리 살짝 위치를 잡아주고요. 이마 중앙에도 반질반질한 피부 표현이 완성이 됐지요. 다음은 이제 눈썹을 그릴 차례. 눈썹은 뭐 평상시대로 우리 이따가 하이라이트를 줘야 할 부분들은 글리터들이니까 이런 건 일반 메이크업이랑 좀 비슷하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또 Get Ready With Me로 편안하게 찍는 거 아니겠습니까? 퍼펙트 아이브로우 스타일러 브라운 색상이고요. 제가 주구장창 맨날 죽을 때까지 사용하는 그 제품이죠. 제 눈썹이 나 있는 데 위주로 그리고요.
이게 아래 선을 조금 집중해갖고 그려줍니다. 앞에는 최대한 얇게 천천히 연하게 그리려고 노력해주세요. 혹여나 앞에 저처럼 이렇게 앞눈썹이 굉장히 두꺼우시고 굵으신 분들은 이렇게 조심해서 앞에는 거의 터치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돌리윙크에서 옛날에 받았는지 상품이었는지 네. 02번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아까 그 두껍고 진한 앞눈썹에 맞춰서 색깔을 연하게 바꿔줍니다. 눈썹 색깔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화사해지면서 시커먼 기운이 잔뜩 빠졌죠? 여기랑 여기랑 비교 엄청나게 되지 않습니까? 좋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예쁘죠? 이니스프리 푹신푹신 캐시미어 단종된 모양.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지금 이게 그래도 2018년 11월 9일까지라고 되어 있으니까 믿고 쓰려고요. 요것이 주비아스 플레이스에서 제가 샀던 브러쉬 세트 중에 하나인데 길고 막 훌룰루 훌룰루 이래가지고 음영 섀도우 쓰기에 적합한 것 같았어요. 여기 눈두덩이 전체에 저는 항상 좀 전체에다가 바르는 편이죠. 음영이니까 괜찮아요. 요 정도는. 그리고 또 이게 색깔이 그렇게 진하고 탁하고 이런 게 아니라서 약간 아무튼 보이시나요? 여기 거의 눈썹뼈 다 붙여가지고 거의 이렇게 음영을 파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눈 주변의 섀도우를 시커멓게 막 진하게 칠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기본 베이스 음영으로 승부를 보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언더도 이렇게 넓게 넓게 요래 요래 요런 식으로 굉장히 넓게 하죠. 그리고 굉장히 아래쪽까지 내려서 칠해줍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왼쪽 오른쪽의 차이가. 요거랑 똑같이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눈매를 한번 잡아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맥 홀리데이 스노우볼 아이 컴팩트 로즈 골드. 이거 제가 요새 겁나게 잘 쓰는 아이죠? 요거 불구죽죽한 기운의 아이를 쓰려고 합니다. 저 항상 하는 짓이 어디냐? 쌍꺼풀을 딱 떴을 때 쌍꺼풀이 이렇게 연결되는 그 라인 있잖아요. 그 라인 거기다가 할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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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겁나게 얇게. 그 다음에 내가 원래 눈 있는 모양을 이렇게 끝부분부터 잡아서 자연스럽게 쌍꺼풀과 만나게 해주는 거죠. 이렇게 집중을 하면 이렇게 대화가 점점 끊겨지는, 단절되는 영상이 느껴질 수가 있는데 여러분 참아주십시오. 왜냐면 여러분들도 다 그렇지 않습니까? 집중을 하다 보면 어느샌가 말이 없어지고 집중을 하다 보면 멀티가 잘 안 되는, 네, 선이 자연스러워질 수 있게 이렇게 좀 연출을 해주세요. 살짝 이렇게 끌고 와갖고 펴주기도 하고요. 좋아요. 요런 느낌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에 있는 또 약간의 펄이 들어간 이 밝은 색상 거의 화이트 아이보리 색깔을 이렇게 덜어가지고 애교살 만들 거예요. 애교살. 이미 여기 푹신푹신 캐시미어 컬러로 굉장히 넓은 부위에 설치를 했기 때문에 중앙에 이렇게 이렇게 바르면은 더 튀어나온 것처럼 입체감이 생길 거예요. 네. 자, 눈두덩이 중앙에도 한번 조금 이렇게 살짝 약간 a little 펄을 줄게요. 좋아요! 예쁘지 않습니까? 나는 굉장히 예쁘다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끝나지 않고 여기에 이 은색 펄도 살짝쿵만, 아주 살짝쿵만 여기 앞머리 완전히 포인트 톡! 톡 하고 넘어갈게요. 올해 가장 오래 쓰고 행복하게 쓰고 자주 쓰고 좋아했던 에뛰드의 원더펀 파크 컬러아이즈 2호 한밤의 퍼레이드의 요 핑크색 짜릿한 야경 컬러를 다시 한 번 더 사용하겠습니다. 앞에서 레나 PD가 이상한 표정을 짓네요.
코가 간지러워.
너무 이상한 표정을 지어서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요걸로 이렇게 얘만 겁나 써가지고 막 푹푹 파여있네요. 이렇게 덜어낸 다음에 손바닥에다가 좀 딱 덜어내요. 왜냐면 이게 가루 날림이 조금 뭉탱이로 가루 날림이 있거든요. 약간 핑크빛이 돌라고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톡톡톡톡톡 얹어주세요. 약간 펄만 이렇게 얹어주고 떠난다 이런 느낌. 여기도 중앙에도 톡톡톡. 자, 그러면 확실히 핑크 기운이 어마무시한 지금 눈두덩이가 연출이 되고 있죠. 자, 이제 아이라이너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펄이 있는 놈. 이거는 에스쁘아의 크로마 페인팅 워터프루프 아이 펜슬 카우보이 부츠라는 컬러입니다. 요거 굉장히 에스쁘아 광고를 하고 난 이후로 되게 자주 쓰고 있죠. 눈을 이렇게 이렇게 뜨고 이렇게 뜨고 가이드 잡았던 섀도우 있는 부분을 한 번씩 더 누른다는 생각으로 뒷부분 위주로. 굳이 이 쌍꺼풀 그린 거는 접근 안 해도 돼. 내가 아이라이너로 써야지처럼 이렇게 가이드라인 쳤던 거기 있잖아요. 거기만 일단 여기 앞코에 이 눈곱, 눈곱! 자, 이렇게 팠습니다. 좋죠? 예쁘죠? 됐죠? 네, 눈곱까지 확실하게 파여졌습니다. 언더 쪽을 아주 살짝쿵 이렇게 점점 찍듯이 연출을 해줄게요. 많이 말고 점점 찍듯이. 이런 점점이 이따가 살짝 속눈썹 마스카라를 할 때 약간 더 풍성한 느낌을 살짝 줄 수가 있어요. 많이는 아니지만. 자, 어쨌든 요 정도로, 지금 요 정도로 하고 제가 블랙 아이라이너는 굳이 쓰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약간 은은하거니와 이렇게 뭐 그런 연출을 하기 위해서 뭔 얘기인지 모르겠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뷰러를 하겠습니다. 뷰러 얘는 뭐였냐면 미샤네요. 미샤인데 되게 더럽네요. 왜 이런지 모르겠네. 닦아내볼까요? 대싱디바에 들어있는 알코올인데요. 제가 지금 괜히 이걸 꺼내는 게 아니라 괜히예요. 파우치에 들어있네요. 네, 요걸로 그냥 닦아보겠습니다. 여기 되게 아이라이너가 흠씬 묻어있네요. 되게 더럽게. 좀 청결하게 해줘야 되는데 제가 청결과 거리가 좀 멀어요.
개더러워!
미친, 무슨 일이야?
타르다 타르. 이게 또 알코올이라 잘 닦이네요. 냄새 오지고요. 꼭꼭꼭꼭 꼭꼭꼭 누르고 누르고 다른 쪽도 살짝. 제가 항상 챙기고 다니는 눈썹 통이 있어요. 벌레 아니고요. 속눈썹입니다. D업에 930번이에요. 풀 묻어있던 걸 다시 떼는 장면입니다. 싸구려 애들은 이렇게 뜯었을 때 제 모양을 갖지 않고 다 흐트러져요. 그렇게 뜯었는데도 심하게 모양이 이그러지지 않고 저는 좀 잘 쓰고 있어요. 눈 중앙에다가 딱 다이렉트로 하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저는 항상 하잖아요. 돌리윙크 풀로 씁니다. 돌리윙크 풀은 뭉탱이로 속눈썹 붙일 때 되게 좋아요. 통 속눈썹을 붙일 때 좋은 게 금방 말라서 기다릴 필요가 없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 다음 바로 붙여도 되거든요. 저는 여기 눈 딱 중앙쯤부터 시작할 수 있게끔 하고 제 아이라이너 그린 뒷영역 거기에 라인을 맞춰요. 여기 아이라이너 그린 데랑 똑같이 지금 따라가고 있거든요. 위쪽을 향해서 이렇게 각도를 처음에 올려줬다가 나중에 천천히 내리는 거예요. 이 풀이 투명하게 나중에 없어지니까 걱정하지 말고 다음 쪽도 붙여줍니다. 자! 지금 속눈썹이 아주 잘 말라있는 것이 보이시죠? 지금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속눈썹이 붙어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가 좋습니다. 다음은 요것은 메이블린 뉴욕의 False Volume Express Waterproof입니다. 굉장히 잘 지워지지 않고 굉장히 잘 번지며 <laughs> 제 눈에는 그렇습니다. 네, 일단 위에 바르면 굉장히 잘 밑에 찍히더라고요. 언더만 살짝 해보겠습니다. 언더도 엄청 찍힐 수도 있어요. 묻힌 다음 빗어서 풀어주고 뭉치게 한 다음 빗어서 풀어주고. 근데 결국 많이는 못하겠더라고요. 항상 느끼는 건데 여기 끝까지 가지는 못해. 네, 이렇게 속눈썹까지 완료를 했으면 이제 볼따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따찌! 딜라이트 팝이라는 아이를 선물을 받았거든요. 이것도 홀리데이 에디션이더라고요. 굉장히 에뛰드같이 생겼는데 난 도대체 왜 에뛰드같이 디자인하셨는지 이해는 못하겠지만 어쨌든 예뻐. 정말로 이렇게 쿠션처럼 들어있고 얘를 이렇게 꼭꼭꼭 누르면 이런 식으로 묻어나는 것이죠. 이렇게 생겼어요. 은은하죠? 앞쪽 위주로 살짝쿵, 앞쪽 위주로 약간 범위가 넓어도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오늘 글리터를 또치빠치 할 거기 때문에 눈 주변까지 그냥 끌어올리고요. 코도 살짝 지나가주고요. 이게 뭐 멀리서 보면 술 취한 애 같지만 또 여기다 글리터를 엄청 올릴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벌써 와인 한 3병 마신 애 같죠? 이야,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입술도 미리 완성을 해둡시다. 라네즈의 얘도 딜라이트 팝 시리즈로 나온 홀리데이 투톤 틴트 립바 2번 시크팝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면 두 가지 컬러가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제 인스타에도 올렸거든요. 예쁘다 이러면서. 실제로 발라봤을 때도 버건디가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괜찮은 조합이야. 입술 사이즈에 딱 맞춰서 이렇게 뚝 따라서 돌면 돼. 그냥 뚝. 참 쉽죠? 반대쪽도 뒤집어서 이게 산을 살려 뚝 따라 내려가고 여기도 뚝! 이게 밑에 색이 연해가지고 좀 편하게 약간 번지듯이 바깥에 발라도 괜찮더라고요. 이쁘지 않습니까? 난 이거 굉장히 내 스타일인 것 같아. 그래서 이 립스틱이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기본적인 베이스 메이크업이 끝이 난 거예요. 여기서 이제 꽁무니들은 제가 추천드리는 글리터 바르는 방법들을 한 가지만 참고를 하셔도 충분히 예쁘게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바로 펄땡이가 엄청난 liquid glitter 아이섀도우를 바르면 되는데요. 어디에다 바르느냐? 여기 속눈썹 끝에다가 발라볼 것입니다. 스틸라의 다이아몬드 더스트이다. 펄이 엄청 두껍고 저글저글한 아이인데요. 자, 이렇게 엄청난 펄들을 자랑하는 은색 섀도우입니다. 속눈썹 끄트머리에 이렇게 얹어주는 거죠. 여기 끝에가 반짝반짝반짝반짝 거릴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눈을 깜빡깜빡 거릴 때마다 확실히 느낌이 다르거든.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 거리지 않습니까? 예쁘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요거를 살짝 너무 과하게 하고 싶지 않은 분들을 위해 좀 추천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다음엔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또 다른 어떤 귀여운 포인트인데요. 요거는 또 꽁무니들이 많이 아실 수도 있어요. 아이돌 분들이 굉장히 자주 하셨던 무대 화장 중에 하나였고 그것이 다른 분들한테도 퍼지고 퍼져서 일반인 분들도 파리 메이크업 같은 거 할 때 되게 자주 하신 것 같은데 네일 파츠 같은 걸로 여기 눈 알 중앙 바로 아래에 이렇게 콕콕 붙이는 경우도 있지만 만약에 파츠가 없다! 그러면 아까 말했던 요거 liquid glitter shadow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죠. 이 굉장히 입자가 큰 걸로 고르시는 게 좋아요. 눈 여기 완전히 아래에 콕! 아주 조금만 찍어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어때요? 진짜 반짝반짝반짝거리죠? 이게 큐빅이나 네일 파츠를 구매를 하시면 물론 뭐 예쁜 모양들도 막 있겠지만 사라진다고. 모을 수가 없어. 나중에 쓰고 다시 재활용하고 할 수가 없어. 근데 이런 거 하나 좀 굵은 놈으로 갖고 있고 진짜 밝은 놈으로 하나쯤 갖고 있으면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쓸 수가 있다고요. 이렇게 속눈썹 위에 얹는다든가 아니면 여기 밑에 콕 찍어서 완전히 포인트처럼 반짝이를 준다든가. 자, 요 정도까지 굉장히 무난하죠? 무난 무난 아주 무난. 이제는 조금 더 과감한 파티 메이크업, 내가 주인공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나? 되느나? 자, 너무나도 쉬운 또 다른 방법. 이거 또 쓴다! <laughs> 똑딱 똑딱 똑똑딱 똑똑똑똑똑똑똑. 저는 개인적으로 요렇게 바르는 걸 좋아합니다. 네, 눈 모양 따라서 이렇게 동그랗게 따라갔다 올라갔다가 눈썹 있는데 근처까지 이게 굉장히 얇게 빠지고 이렇게 도로 내려오면서 네, 요런 삼각형. 짠! 이렇게 벌써 반짝반짝이에 정수가 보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름다워. 사실 은색도 있고 금색도 있어. 금색도 소개시켜드리려고 그랬는데 이게 맥, 이거는 거의 진짜 맥 피그먼트고 점성이 한 개도 없는 진짜 그냥 가루 알갱이들 날아다니는 그런 놈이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은색 베이스로 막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얘를 많이 바를 수는 없어. 대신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만 시켜드릴게요. 오! 그냥 가루처럼 떨어지는 거 호도도도도. 얼굴에 약간 촉촉이 수분감이 있는 상태에서 진행을 해야 좋아요. 유리카 페이스 쉴드, 이거는 얼굴 픽서죠. 이거 되게 가깝게 칠해도 괜찮더라고요. 면봉에다가 이 글리터를 그냥 소량만 톡, 콕 찍어가지고 그냥 뜨세요. 점성이 하나도 없어서 그냥 털에 엉키는 데만 살짝살짝 묻는다고 생각해요. 요런데 이제 면봉에 아주 살짝 묻은 거라서 많이 안 올라가거든요. 아, 벌써 다 썼거든. 면봉이 벌써 다 썼어. 금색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 금색만 쓰면 약간 죽은 깨처럼 보인다? 멀리서 보면. 콩알만큼 찍어야 돼. 이렇게 보면 검버섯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사실은 빨간 빛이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3단계 다른 걸 얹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서 멈춰도 사실 예뻐요. 허차밍님께서 선물해주신 글리터 파츠들입니다. 이게 진짜 미친 번쩍이는 게 입자가 정말 랜덤이고 너무 두꺼운 애, 엄청 얇은 애, 엄청 말도 안 되게 다양한 핑크 글리터들이 막 들어가 있어서 미치겠어요. 이거 한번 열고 쓰면은 그냥 주변이 <laughs> 좀 번쩍이 바다가 돼. 하지만 오늘을 위해 제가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페이스 쉴더로 한번 촉촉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얹어보겠습니다. 글리터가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있을 거예요. 얘는 분사가 좀 힘이 약해서 가까이 하는 게 오히려 좀 충분히 잘 얹어지더라고요. 손가락에 살짝만 이렇게 댔다가 뗀 걸로 이렇게 조금씩 나눠서 얹어볼게요. 돌려 나누어서 얹는 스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삥꾸삥꾸함이 폭발하죠? 조금 남은 걸로 코를 똑땅똑. 이거 너무 많이 했다 이거. 왜 이렇게 큰 게 이렇게 여러 개 있지? 아, 저 왕서방 같잖아. 나와! 조금 더 욕심을 부리고 싶다면 여기 입술 산 있는데 해도 돼요. 이런데.
이런 입술 산 끝점 같은데 산 가이드를 살려서 연하게 해주면 또 이쁘다고. 연말 holiday glitter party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glitter holiday 파티 연말 모든 그런 키워드가 생각나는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는데요. 꽁무니 분들 잘 참고하셔서 우리 남은 연말 또 예쁘고 반짝반짝 거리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이걸 전부 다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본인이 가장 끌리는 글리터 사용법을 한 가지씩만 활용을 하셔도 충분히 귀엽고 포인트 포인트 살릴 수가 있으니 많이 참고하셔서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옆에 다른 메이크업 영상들도 구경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꽁무니들 모두 모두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뿜빠람빰빠빠 딴따다다다단딴딴딴 따다다다단딴딴딴 따다다다단딴 따다단딴딴따. 오늘은 바이크 동호회 다시. 오늘은 바이크 동호회 송년회 샤! 너무 다리 저려.
<laughs> 안물안궁.
다리가 너무 저립니다.
안물안궁.
뚠, 뚠. 꽁무니들 향한 나의 사랑.